지난 6개월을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교회와 가정에서 또 자녀들, 손주들 돌보느라 그리고 직장과 일터와 사업장에서 우리 맡은 사명 감당하시느라 우리 수고하신 우리 모든 분들에게 우리 주님 주시는 위로와 또 평강이 가득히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오전에는 우리가 에이지 온세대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렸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거룩한 예식 성례에 참여한 우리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하고요. 다음 주일에는 우리 성찬식이 거행될 예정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주간 기도로 준비하며 또 성찬을 통해 주시는 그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또 깊이 감격하며 감사하는 그렇게 떡과 잔을 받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킹덤 스토리 대신에 우리 상반기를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며 각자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우리 말씀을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소리가 조금 이상해도 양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들을만 하시죠? 네. 자, 어느 목사님이 친한 친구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오랜 기도 끝에 드디어 그 친구가 교회에 나왔는데 와이셔츠에 이 담뱃갑을 꽂은 채로 그렇게 교회에 왔어요. 얼마든지 그럴 수 있죠. 그래도 와준 것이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이렇게 맨 앞자리에 앉히고는 그 친구를 위해서 뒤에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눈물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드디어 설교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설교 가운데 이 교회를 처음 나온 친구가 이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친구는 이 담뱃갑을 꺼내가지고 바지 뒷주머니에 넣고 또 손수건을 꺼내서 훌쩍거리면서 그렇게 말씀을 들으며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배는 끝이 났고 사람들은 다 돌아갔는데 그 친구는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친구에게 가서 왜 안 일어나냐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친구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는데 어떻게 갚으면 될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친구가 목사님에게 이 교회에 우리 목사님들이 또 사역자들이 몇 명이나 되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이 교회가 아마 대형교회였던 것 같아요. 우리 전도사님들까지 한 50명 정도 된다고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 친구가 그러면 이분들 한자리에 다 모이시라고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니 뭐 하려고 이렇게 모이려고 하는 거냐고 묻자 은혜를 갚아야 할 것이 아니냐 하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내가 오늘 한 잔 쏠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나도 큽니다. 오늘 영상을 보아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 정말 이걸 어떻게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또 목회의 여정이었구나라는 걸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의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개인과 가정을 돌아볼 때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도 있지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걸 발견하지 못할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오늘 이 찬양의 가사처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자 성어 중에 배은망덕이라는 성어를 아시지요? 그 뜻이 무엇입니까? 네, 어떤 뜻이지요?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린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는 그러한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은혜를 베풀었는데 그 사람이 배은망덕하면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 혹시 여러분은 그런 경험 없으십니까? 좀 경우의 수는 다르겠지만 제가 학창 시절에, 우리 대학 시절에 친구들을 가만히 보면 어떤 친구는 늘 밥을 삽니다. 또 어떤 친구는 늘 밥을 얻어먹습니다. 밥을 얻어먹으면 이렇게 때로 한 번쯤은 사야 하는데 이 친구는 끝까지 얻어먹어요. 그런 친구 보면 좀 기분이 어떻습니까? 네? 네. 얄미워요. 아니, 한 번쯤 사지. 그런 마음에 좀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 때로는 분노하는 마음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죠. 늘 우리는 은혜를 베푸는데 은혜를 갚지 않는 그런 사람들 보며 마음의 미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은혜를 입었다면 우리는 배은망덕하지 않고 그것을 갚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찌 예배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우리가 헌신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짧은 두 구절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깊은 감사를 이렇게 담아내고 있는 것이죠. 오늘은 바울의 고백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 은혜를 망각하는 자가 아니라 받은 은혜에 보답하고 또 그 은혜에 더욱 깊이 감사하는 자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유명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고린도전서 15장 9절과 10절 두 구절 말씀 읽기만 해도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어떤 문맥 속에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두 구절만 그냥 따로 떼내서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체 문맥 속에서 이 구절을 이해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이 무슨 장일까요? 성경 퀴즈대에 나올 만한 문제입니다. 어떤 장일까요? 예, 부활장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말해주는 1절부터 58절까지 이 부활에 대한 총체적인 또 포괄적인 가르침을 담아내고 있는 성경이 바로 고린도전서 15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보면 이 부활절에 언급되는 구절이 나오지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라는 고백이 바로 고린도전서 15장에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번째 열매, the first fruit 되셨고, 이제 우리도 부활의 그 다음 열매, 나중 열매가 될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눈으로 목격한 증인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바울은 예수님의 그 부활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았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8절에 보면 이 바울이 그것을 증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이 앞부분에 보면 바울은 지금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복음의 내용을 진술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우연하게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창세 전에 계획하셨던 그 구원의 플랜을 따라서 지금 이 구약 성경의 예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은 누구에게 나타나셨을까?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5절에 보시면 누구에게 보이셨습니까? 게바에게 보이셨습니다. 게바가 누굽니까? 베드로죠. 베드로의 또 다른 이름이죠. 게바에게 보이셨습니다. 또 이후에는 5절 하반절에 누구에게 보이셨습니까? 네, 확신을 가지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12 제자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6절에 보면 그 이후에게 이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증인이 몇 명이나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500여 형제들, 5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눈으로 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법정에서 두 명의 증인만 있어도 그 증언은 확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증인이 몇 명입니까? 한두 사람도 아니고 500명이 넘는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보았는데 어떻게 그 부활을 거짓이라고 사람들이 꾸며낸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은 확실하고 또 역사적인 사실임을 바울은 지금 확증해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7절을 보시면 이후에는 이 야고보에게도 그 부활을 보이셨습니다. 그 후에는 모든 사도들에게 그렇게 보이셨을 뿐만이 아니라 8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누굽니까? 바울이에요. 바울. 바울이 예수님의 그 부활을 직접 눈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부활의 증인이 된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자신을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미숙아라고 표현하죠. 그런 자와 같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이 실제로 그랬을까요? 바울이 실제로 칠삭둥이, 팔삭둥이여서 그런 것일까요? 아닙니다. 바울은 지금 자신의 육체적인 태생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도들 그리고 제자들에 비교하면 자신은 본래 그리스도의 교회를 핍박하던 자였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들을 처형하고 죽였던 그런 자였음을 대조하여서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미숙아와 같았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본래 복음을 핍박하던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자격이 없는 자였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에게 그리스도의 부활을 직접 눈으로 목격하도록 부활의 증인으로 세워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맨 나중에 자신에게 보이셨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교회를 핍박하는 일에 앞장을 섰던 복음의 대적자였기 때문에 자신은 사도라 칭함을 받을 자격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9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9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실게요. 시작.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아멘. 바울은 자신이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핍박하던 자리에 있었던 자이기 때문에 사도라 칭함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자신에게는 엄청난 은혜로 다가왔던 것이죠. 여러분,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은혜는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인 것이죠. 우리 모두 자격이 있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이 자리에 결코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창세전에 예정하여 선택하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결코 예수님을 믿는 이 귀한 자리에 우리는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정하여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인 것이죠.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것, 그것도 은혜입니다. 오늘 감사하게도 우리 6분이 아직 우리 범서가 오진 않았지만 우리 학습과 또 입교와 유아 세례 이 귀한 성례에 참여했습니다. 이 예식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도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 성례를 통하여 우리 오늘 성례를 참여하신 분들이 주님의 몸인 교회에 그런 몸된 교회의 지체로 그런 정식 구성원이 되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성례가 은혜의 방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은 이 성례를 통하여 이 세례식을 통하여 성령으로 인을 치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임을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많은 증인들 앞에서 이렇게 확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확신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우면 마치 우리가 구원 못 받은 것처럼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우리가 하는 일들이 잘 풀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문제는 감정에 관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근거는 오로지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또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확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격 없는 자에게 이 귀한 직분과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바울에게 사도라 칭함을 허락하셨던 것처럼 자격 없는 자에게 목사라는 칭호를 주셨어요. 자격 없는 우리에게 장로라는 직분을, 또 안수집사라는 직분을, 또 권사라는 직분을, 또 우리 서리집사라는 직분을, 또 이 모든 것을 통칭하는 우리 칭호가 있죠. 성도라는 칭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성도라는 말이 이 집사 밑에 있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 오산입니다. 목사를 포함하여 모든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함을 입은 사람들, 우리 모두가 성도인 것이죠. 성도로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여러분, 자격 없는 자에게 이 귀한 직분을 허락하셨으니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귀한 직분 사명 주셨으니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깊이 감사하며 그 은혜에 우리가 보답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자격 없는 자에게 직분을 주시고 또 사명을 주시고 믿음을 주셨다는 사실에 우리 모두 깊이 하나님께 감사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나의 나된 것, 내가 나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10절 상반절 우리 함께 헛되지 아니하여까지 읽도록 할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아멘. 바울은 지금 자신이 사도로 쓰임 받는 것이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이전에 그의 출신 배경을 볼 때 이런 자리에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바울이 그런데 이런 정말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것이죠. 이게 무슨 의미냐면, 바울은 세상적으로 볼 때는요, 자랑할 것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을 세상적으로 소개해 본다면 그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죠. 바울은 높은 학력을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서울대 법대를 나오고 대학원을 졸업하고 박사과정을 그렇게 포닥까지 마친 그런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당시에 세계 최고의 스승이라 불리었던 가말리엘이라는 그런 선생 아래서 그런 최고의 교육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을 내세울 수 있지만 바울은 그것을 내세우지 않고 있어요. 또한 바울은 베냐민 지파의 혈통을 가진 자입니다. 그는 가풍이 잘 닦여 있는 이 베냐민 지파의 후손으로 태어난 것이죠. 여러분, 베냐민 지파가 어떤 지파입니까? 누구의 동생이죠? 요셉의 동생이죠. 야곱의 12아들 중에 막내로 가장 사랑을 많이 받았던 아들이 베냐민 지파이고, 그런 지파가 바로 베냐민 지파인 것입니다. 오늘날로 치면 아주 훌륭한 뼈대 있는 그런 가문 출신임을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고 있어요. 또 한 가지 바울은요, 당시에 전 세계를 지배하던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였습니다. 오늘 우리 미국에서 오신 우리 집사님 한 분 계신데 나중에 우리가 축복하는 시간 가질 텐데요. 미국 사회에서 시민권을 가진다는 건 엄청난 파워를 가지는 겁니다. 저희는 이렇게 외국 생활을 했지만은 이제 이걸 신분 문제라고 하는데, 미국 시민권자에게는 이 미국이 엄청난 혜택을 줍니다. 하지만 시민권자가 되지 못하면 그런 혜택들이 모두 사라집니다. 예를 들면 우리 대학을 갈 때 시민권자들은 대학 등록금이 엄청 싸요. 그런데 유학을 오거나 외국에서 오면 몇 배나 더 이렇게 학비를 지불해야 되는, 예를 들면 그런 것입니다. 바울이 당시에 그랬다는 거예요. 바울은 당시에 로마 시민권을 태어나면서부터 소유한 자였습니다. 당시에 최강대국인 이 로마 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함부로 사람들이 그를 대할 수도 없었고 거칠 것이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런 것을 전혀 내세우지 않고 오히려 지금 내가 나 된 것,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나 된 것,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가 아니라 얼마든지 세상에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주님의 몸된 교회로 부르셨고 지금 부천 초대교회에서 여러 가지 직분을 가지고 그렇게 주님을 섬기도록 하셨던 것, 지금 이 자리에 나를 세우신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지으시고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셨는데 우리 현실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왜 이 모양 이 꼬라지야 라고 그렇게 우리 자신을 낮추고 이렇게 깔아뭉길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 오전에도 잠시 언급한 것처럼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를 평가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서는요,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 모두가 그냥 여러분의 그 존재 자체만으로 귀하신 분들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는 세상의 기준으로 서로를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세상에서 어떤 존재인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우리가 성도가 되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것, 바로 나의 나된 것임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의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세요. 나의 못난 모습, 부족한 모습, 연약한 모습, 초라한 모습에 주눅들지 마시고 여러분 어깨를 펴시고 우리 당당하게 그렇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또 한 가지를 나누면 우리의 모든 수고 역시 하나님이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0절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아멘. 바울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전에 우리 지난 6개월의 목회 여정을 살펴보았는데요. 우리 제 얼굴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죄송합니다. 마치 막 저를 자랑하는 것처럼 혹시나 여러분 그렇게 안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감당하게 하셨구나. 내 힘으로 한 게 아니구나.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런 고백이 제 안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주의 교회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목장 식구들 챙기고 돌보고 또 우리 수고하시는 우리 목자님들에게 우리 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있길 원하고요. 그런데 쉽지가 않아요. 사람들의 마음문을 잘 열지 않고 친해지는 것도 굉장히 어렵다는 걸 우리 3040 목장들은 더 많이 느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애쓰고 수고한 것 하나님이 반드시 기억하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바쁜 중에도 그들을 기억하고 카톡을 보내고 격려하고 응원하고, 오늘 우리 집사님의 남편이 온몸에 지금 두드러기가 나가지고 오늘 오전에 링거를 맞아서 교회를 못 오셨대요. 그래서 제가 점심시간에 얼른 또 이렇게 카톡을 보내서 빨리 회복하도록 기도하고, 그런 모든 수고들, 우리가 성도들을 돌아보고 세우기 위해서 또 우리 기관, 우리 각 우리 전도회를 돌보고 섬기는 그 모든 일들, 그 모든 수고와 섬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 모든 섬김을 감당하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의 삶, 지난 우리 상반기의 모든 삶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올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시작할 때 불렀던 찬양의 가사처럼 은혜 아니면 우리 살아올 수가 없었습니다. 올 상반기를 은혜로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또 내일부터 시작되는 하반기 남은 6개월의 모든 삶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때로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있고 때로 궁핍함이 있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기대했던 대로 우리의 삶이 잘 풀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변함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새로운 하반기 6개월의 삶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하반기를 시작하며 우리가 한 주간 새벽을 깨우기를 원합니다. 우리 터닝포인트 특별 새벽 기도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멀리 계시거나 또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유튜브 생방송으로 얼마든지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새벽을 한번 깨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은 5시 30분이면 해가 중천에 떠 있습니다. 환해요.
우리 하반기의 모든 삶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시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할 따름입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우리 지난 6개월을 살아오시느라 수고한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위로가 있기를 원하고, 하반기의 모든 삶도 나와 함께 하신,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힘있게 능력 있게 그렇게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